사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은 거의 뭐 마지막 날이라 볼 수 있는데 지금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오늘 좀 이따가 바다를 좀 갔다가 뭐 적당히 쉬면서 오늘은 놀면서 마무리 될 것 같은데, 그 바다 한번 가기 전에 뭐 어제 봤던 그 온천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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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다. 저, 나도 저 아저씨처럼 이렇게 오키나와나 이런 휴양지 같은 데다가 별장 하나 해놓고 가끔 놀러와서 쉬고 싶네. 근데 우리 생각해보니까 물놀이 할 거면은 수건 가져왔어야, 수건 가져왔어야 했던 거 아니야?
생각 안 할 거야.
생각을 왜 하냐?
네가 갖고 오지 그랬냐?
<laughs> 아니, 지금 생각났어.
생각을 왜 하냐고.
응, 지금 지금 와서 생각을 왜 하는데?
생각을 했으면 네가 갖고 오든지.
아니 전신력.
띵킹지!
오.
어, 여긴, 여긴가 보네? 여기다, 여기다.
아씨, 하루만 빨리 말해야지.
그 빨리 빨리 말해야지.
아니, 씨발, 여긴가 보다라고 몇 번을 말했는데, 씨팔려나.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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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야, 야, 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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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프랑스 진짜 내진탕.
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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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쟤 나 머리 부딪혔어.
아니, 메뉴가 이게 맞아? 소드피쉬?
아니, 근데 아까 그 사진에 규카츠가 있던데?
아, 소드피쉬는 그거 아니야?
아, 아.
청새치?
가게 이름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우리 황새치 먹으러 간 거였냐?
황새치 먹으러.
아니, 잠깐만.
내려, 내려, 내려서 한번 볼까 그러면?
영업 중이요.
그래, 확인해보자. 안 되면 뭐 황새치 먹자.
그럼 되긴 해.
선발대 가보자. 지리네. 와, 지리네. 야, 여기 앉아. 야, 야, 지린다.
와.
이거, 이거지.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야.
I am.
딱 봐도 지린다, 이거는.
Yeah, my one of my first trips out here, the uh, the guy at Florida Station that uh, worked in the facilities department.
음.
아, 이게 야, 씨, 이거 안에 열면 진짜.
와.
His father was in the army and his mother was Okinawan.
돈가스를 뒤집었으면 훨씬.
And so, I mean, all of a sudden he would just break out into fluent Japanese and rap. And so we did the tour. He took us all around Florida Station, and so then he
개 맛있다. 왜, 왜?
아니, 우리, 우리께 이건 줄 알고, 우리께 이건 줄 알고, 우리 걸 집어넣었어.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빼고 이걸 빼고 저걸 빼고.
<laughs> 좆됐다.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laughs>
이런 거 팁을 드려야 되는데 운전은.
솔직히 실수했으니까. <laughs>
너무 착해 보여서 뭔가 안쓰러워.
그니까.
정말 열심히 뛰어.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나오래, 나오래.
지금 지금 출발하라고? 목적지 찍어야 되는데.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목적지 찍어야지.
<laughs> 이거 일단 가져와? 이게 뭐야?
아, 이걸로 물고기 이렇게 탁 튕기는 거라니까.
<laughs> 아, 진짜로?
물고기 여기다 담았다가 이제 물을 부으면서 물까지 다 빠지고
이렇게 하고 물고기로 이렇게 딱 캐치볼 하고.
이걸로 캐치볼 하자.
이걸 튕길 수가 있어.
가자, 가자. 와, 이게 뭐야? <laughs> 이 새끼는 뭐야? <laughs> 내려가 볼까?
내려갈 수 없더라.
아, 어, 못, 못 내려가?
저기 끝이야.
아, 그래? 야, 저기 막다른 길 아니냐? <laughs>
야, 여기 뚫려있네. 뚫려있네. 아니 뭐.
뭔, 뭔 소리야, 이게, 씨발.
왜 거기냐 미친 새끼들아.
아, 여기 길 끊겨 있는데, 씨발.
다들 씨발 음란 마음 쳐놓고 있으니까 길 안 열어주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주변에 무덤만 있고, 씨발. 무덤이랑 우리밖에 없어. 와.
아, 여기 갔다가 저기 가자 그냥.
아니 저기 저기는 그냥
<laughs> 아니, 씨발. 아니, 이 새끼 왜 발가벗고 지랄이야. 씨발, 왜 내 니 팬티 내 가방에 넣어, 이 개새끼야.
아, 씨발 이거.
야, 좀, 좀 이동을 할까? 여기 말고.
어야, 너무 춥다 씨발 이거.
야, 여기 밀어버리면 죽겠다.
오, 여기 미끄럽다. 오. 야, 지금 일단 여기다 놔두고 저기로 가보자. 씨발, 니 팬티 내 가방에 넣지 말라고! <laughs> 야, 여기 물고기 있다. 약간
야, 양동이 양동이.
정자같이 생겼다, 약간.
어, 여기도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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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여기도 있다.
요 안에 들어왔어. 오, 여기, 여기. 왜? 뭐, 밥 먹은 데까지 왔다고? 아까 밥 먹은 데서 본 돌이 이거야? 가서.
아, 아파. 아, 아파 씨발. 아.
야, 정규야. 저 보이냐? 우리 식당 해변이야, 저기, 씨발.
<laughs> 해초마을로 왔어.
오! 이거지!
어, 저기 돌 아래에 사는데 돌 위에 올라와서 존나 발을 퐁퐁 대면 얘는 나와.
아.
앞에 대기 타고 이렇게 바로.
아!
이게 암살이 되네.
야, 저 위에서 아까 돈가스 먹던 외국인들 우리 비웃고 있는데? <laughs>
참고로 지용신 어디 갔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laughs> 이 새끼 진짜 파쿠르를 하고 있냐?
정신, 정신, 정신.
됐어.
와, 뭐야?
그, 여기라니까? 준서, 여기가 명당이야. 안경을 부탁한다.
<laughs> 여기서 뭘 하려고, 씨. 뭐야, 여기서 여기 바닷물이 나오는 게 아닌가 보네? 야! <laughs>
<laughs> 지랄이야, 이씨. 내려올 수 있냐, 근데?
아, 발 뒤꿈치 까졌어. 어이씨. 몰라.
야, 몇 초, 몇 초야? 몇 초야, 타이밍.
아,
이걸 동영상을 찍는 새끼 어딨냐.
수비가 없네. 함께 살아남았냐?
어? 야, 야, 공, 공이 왜 또, 또 밀려?
오, 야, 진짜 죽었다.
됐다, 됐다!
야, 함께 시체 어딨어?
<laughs>
야, 시체는 해야지, 해야지.
나이스!
이 새끼 여기서 뭐해?
난이도 쉬운 거에서 하자.
물고기 잡기?
와, 여기, 야, 개 큰 거 있다.
어디 어디?
와, 이건 존나 크다.
다리 다리?
야, 이거, 이건 무조건 뽑아야 돼.
아, 야, 야, 이거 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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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을 수 있다, 뽑을 수 있다. 왜냐면, 양쪽으로 연결돼 있어.
이건 진짜 뽑을 수 있다. 오, 야, 지네네. 개찌렁이네. 일로 와봐.
야, 개찌렁이네.
아, 그래?
아.
너 해.
아, 진짜? 이게, 그럼, 몇 마리가 뭉쳐있는 거야?
개찌렁이네. 응.
오, 씨발, 힘 존나 세.
아, 개찌렁이네.
힘 존나 세네, 진짜, 이거.
아, 크라켄인 줄 알았는데, 아.
뭐 잡았어, 뭐 잡았어?
이걸 잡은 건 말이 안 돼.
회를 떠먹을 수 있어, 이 정도면.
야, 봐봐, 봐봐.
어! 씨발, 뭔 똥을 잡았어.
살아있어, 심지어.
어, 존나 큰 거 잡았네.
움직인단 말이야.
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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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규야. 야, 정규야, 정규야. 야, 일로 야, 이건 내 잡을 엄두도 못 내겠어.
우와, 씨발, 이거 젓가락으로 잡아야 돼.
아, 미쳐. 저.
야, 잡을 엄두도 못 내겠어.
아, 이거, 이거 젓가락, 젓가락 어디 갔어, 젓가락.
야, 이 새끼 또 있네.
니가 젓가락으로 잡아라, 이거.
오!
와, 씨발, 존나 징그럽다.
어!
어.
어!
<laughs> 야, 물 싸는데? 야, 젓가락질 좀 제대로 해봐. 어, 씨발.
야, 물 뻗는 거 뭐야?
어, 빨리 집어, 집어, 집어.
와! 아!
아!
이거 개찌렁이가 아니라 무당벌, 아니 뭐래 뭐래.
야, 안 나오는데, 씨발?
불가사리야 뒤집어.
불가사리라고? 아, 이 새끼 개찌렁이가 아니라 불가사리인가? 어, 아, 다 나와있네. 얘가 불가사리였구나.
아, 씨발, 야, 이 새끼 만졌는데? 독 있나?
야, 근데 왜 여기 혐오스러운 것만 잡냐?
오, 야, 진짜 독 있나 보다.
<laughs> 뭐라는 거야, 씨발.
진짜로?
봐봐.
그냥 젓가락 세게 진 거잖아, 이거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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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잡았다! 야, 존나 징그러워.
야!
징그러워.
<laughs> 아, 여기도 있다고?
덩치가 클라스.
뭐야?
야야야, 야 여기도, 야 이거 이거
야, 꽃게다! 야, 지진 나무젓가락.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봐봐, 이거 다 물고기야 이거.
지진 나무젓가락. 꽃게 존나 커.
다 물고기야 이거 봐봐. 야 진짜 이거 찍어봐 이거.
어디? 어, 물고기네?
막 움직이잖아 이거.
어, 깜짝 놀랐네.
물고기 존나 많다니까 여기 그냥 아예 다 물고기야.
야, 개불도 존나 커.
아니, 개구리 씨발 말이 안 돼, 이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아, 얘 잡으면 근데 못 잡겠어, 이제. 얘는 그만 잡아도 될 것 같아.
이거 <laughs> 존나 많아, 진짜.
이마, 이마했어.
아니다, 이기 좀 벗어나자, 이거.
아니나 여기 저 중앙에서 넘어져가지고 좀 내려왔다.
<laughs>
건우, 아니, 건우가 나, 나 도와주려고 내려오다 지도 너 미끄러졌어.
아니, 내가 아까 미끄럽다 했잖아.
와, 물고기 존나 커.
야, <laughs> 이끼 저 제거했다며, 씨발.
어.
조심해, 조심해.
애초에 이거 앉아서 내려가겠다.
여기 아예 다 들어왔어. 여기 아예 다 들어왔어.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잡지?
<laughs> 이 새끼. 존나 미끄러워, 여기.
생선 말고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야, 뱀주 나왔다. 오, 야, 냄새 지려. 냄새 맡아봐. 야, 냄새가 지려.
아니, 잠깐, 잠깐, 잠깐 그런 갔다 오는데?
아, 야, 희도 첫 입했다. 어떠야?
뭐냐?
나 먹을래.
나 먹을래. 너부터 먹어.
이 새끼 꼬, 꼬냑맛 나는데? 살짝 그 꾸리꾸리한데 신맛?
아, 좆됐다, 씨발. 배, 배 생겼나 보다.
아, 씨발, 뜨거워.
오, 야, 왜 먹기 직전에 그런 말.
오. 오.
아, 맛있는데?
맛있어.
어, 왜 맛있냐? 너무
얘네 죽는데 그래도 삼십 분은 걸리지 않을까? 그러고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맛있잖아.
야, 건너 비켜봐.
<laughs> 진짜 개 힘들어.
이거지, 이게 뱀이야.
도수가 높네 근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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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방송에 다 나왔어, 씨발.
티니핑기기.
이거지, 이거지. 야, 씨, 좆됐다.
왜, 왜, 왜?
아, 아, 야, 느낌 왔다, 씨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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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못 먹겠어.
뭐야?
야, 진짜, 진짜 존나 갑자기 할리우드 액션을 조져버리네 그냥.
드디어 죽어주나?
아, 씨발, 야, 진짜 여기 뭐 이상한 느낌 나네.
그러니까. 씨발, 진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냐.
나 일 년 안에 여친 만든다.
오.
전역하기 전에.
그치, 어떻게 만들 건데 윤성아 진짜.
계획을, 계획을 말해봐.
계획? 자, 일단은 삼 개월 동안 살을 쫙 빼.
운동을 해야 돼, 운동을.
십 킬로그램만 더 빼.
운동을 해, 운동을.
쓸데없는 소리 할 때 담배 피러 가야겠다.
소개 좀 받고.
그게 누가 시켜주는데.
야, 누가, 누구한테 소개받을 건데? 야, 디씨 우울증 갤러리 들어가.
우울증 갤러리 들어, 들어가서 우울증인 척하면서 만나실 분 찾아요 막 이러고.
아니야, 여자친구 만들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문제야. 그냥 살아야지, 일단. 일단 그냥 살고, 근데
그냥 살기를 씨발 이십 년을 살아.
근데 니 멋있게 안 살았잖아. 멋있게, 멋있게 이십 년 살았어야지.
멋있게 이십 년을. 야, 명언인데? 나 정도면 그렇게 꿀리게 살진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가 진짜 진짜 말이 안 되는 거라니까.
아니 씨발 애초에 멋있, 내 멋있는 모습을 여자한테 보여준 적이 없는데 뭘 멋있게 살고 안 살고는 무슨.
그치, 보여줘야지, 살고 나서.
너가 그런 기회가 올 때 잡을 수 있는지 여부가 이, 이제는 기, 기, 지금 네 상태로는 기회가 올 때 못 잡아. 근데 이십 년 동안 잘 살았어 봐. 그게, 그게 차이라니까. 그러니까 니, 니 지금 뭐 과거에 기회가 없었다 이런 건 이제 다 핑계야. 이제부터 만들어야 되는 건데.
야.
야, 유튜브는 음질을 지향하고, 어? 북에는 족 같은 거 올리고. 그러니까 생활, 생활은 이런데 자기는 충분히 멋있게 살았다고 여자를 꼬시겠다는 것 자체가 무리라니까? 잘 생각해보면 그런 하나하나 행-, 행동 자체가 영향을 미치는 건데, 어? 야, 너가 아무리 여자 앞에서 잘한다 해도 그 평소 살아온 태도가 다 보인다니까?
음. 야, 뱀술 누가 먹냐?
야, 뱀스를 마셔보자.
오.
기생충 감염 돼보자.
야, 아니야, 뱀 비린내 나 이제.
그래, 뱀 비린내 난다니까.
이제 뱀 비린내 나기 시작한다.
아니, 못 먹겠어, 뱀 비려.
야, 뱀.
이제 마, 그 말해야지.
뭐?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막 그런 거.
아, 아 그냥 지금 마무리를 지으려고 영상을. 그럼 마지막으로 네 수강 신청한 거 찍고 끝내야겠다. <laughs> 방해하기?
지랄하지 마세요.
<laughs> 한건우의 한 학기 망하게 하기.
야, 두꺼비 좀 내려.
<laughs>
아, 이거 좆됐네.
좆됐다.
아, 이거 진짜 개좆됐네, 이거.
<laughs>
아,
무조건 안 된다, 무조건 안 돼.
야, 좆됐다. 야, 니 로딩 시간 이렇게 긴 거 좆된 거야.
우와, 고객님 앞에 육천이백 명이.
<laughs>
아, 씨발, 이거 안 됐다.
좆됐네, 이거
오케이.
이거 안 됐다.
짜스, 짜스.
야, 이건 이미, 이건 이미 다 찼지.
뭐 했다고 벌써 가냐고.
그니까.
아, 하루 더 있자, 오늘.
하루 더 있어.
걸자. 비행기.
취소해. 아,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자. 야, 각자 소감 한마디씩.
뭐 하는 거야, 병신아.
뭐라는 거야?
야, 이런, 이런 거 어차피 필요 없어.
예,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예요.
어, 오키나와 여행 끝.